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아찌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장난감은 바로 용의 전설 레전더 엘리멘탈 레기온즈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장난감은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장난감이랑은 다르게 세 개가 합체 및 분리가 가능한 장난감이고요. 세 명의 레전더가 합체하면 강력한 엘리멘탈 레기온즈로 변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먼저 토네이도 레기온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박스부터 살펴보시면 전면에는 이렇게 실제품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영혼의 인형, 레전더 커맨드, 윈드래곤, 그로잉 포함이라고 이렇게 구성품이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각 캐릭터의 모습이 이렇게 멋지게 그려져 있고요. 옆면에는 용의 전설 레전더의 자매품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자매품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자매품인 볼케이노 레기온이랑 합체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 이쪽은 카드, 이쪽은 영혼의 인형, 그리고 게임기, 그리고 자매품 볼케이노 레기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면에는 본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합체했을 때 모습, 그리고 분리했을 때의 시론, 그리핀, 빅풋 이렇게 세 가지가 또 나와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게임기와 관련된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본품이랑 그리고 이렇게 멋있는 영혼의 인형까지. 얘가 바로 토네이도 레기온이고요. 여기 눈썹 부분을 살짝 좀 들어 올려 줄게요. 보시면 이렇게 사족보행을 하는 드래곤처럼 생겼죠. 얘는 극중 후반부에 등장하는 캐릭터고요. 아무래도 얘가 합체 및 분리가 가능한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군데군데 각 캐릭터의 모습이 조금씩 남아있어요. 눈이 빨간 게 되게 멋있게 생겼죠. 입은 안타깝게도 벌릴 수는 없고요. 요 얼굴 부분은 요렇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할 수가 있고, 요런 날개라든지, 그리고 요 뒷다리랑 앞다리를 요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만화에서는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이 토네이도 레기온은 엄청난 파괴력을 지녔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무래도 세 명의 레전더가 합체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분리시킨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각각 분리를 시켜봤는데요. 어, 저도 이거 굉장히 오랜만에 만져보는 장난감인데 변신시키는 과정이 어렵지 않아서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인 것 같고요. 또 하나씩 살펴보면은 먼저 시론, 굉장히 쿨한 성격을 가진 바람의 레전더인데요. 시론을 포함해서 아무래도 이게 변신 합체시키는 장난감이다 보니까 다들 비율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그래도 각 캐릭터의 개성은 잘 살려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귀엽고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시론 같은 경우에도 요 트레이드 마크인 모자 같은 것도 그렇고 장갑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구슬 같은 것도 이쁘게 잘 박혀 있죠. 그리고 날개에 요런 결 같은 것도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원래 만화 속에서는 굉장히 좀 날렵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조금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그런지 마치 소환시키기 전에 모습일 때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핀 흑의 레전더인데요. 조금 비율은 좋지 않지만 이런 털 같은 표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눈매만큼은 진짜 너무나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띠 같은 것도 두르고 있는 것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다음은 빅풋. 얘는 조금 덩치랑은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잘 우는 그런 물의 레전더인데요. 약간 몬스터 나오는 그런 만화를 보면은 꼭 이런 울보 캐릭터는 한 명씩 꼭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세 가지 중에서 이 빅풋이 가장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도색 같은 것도 하나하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제가 요거를 박스부터 보여드려서 합체시킨 모습을 먼저 보여드렸었는데 어, 그 과정을 이번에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볼케이노 레기온. 요것도 아까 토네이도 레기온이랑 박스 형태는 비슷한데 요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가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는 영혼의 인형, 레전더 커맨드, 블레이즈 드래곤, 그로잉 요렇게 또 구성품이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고, 위쪽에는 볼케이노 레기온과 각 캐릭터들의 모습이 또 그려져 있고요. 옆면에도 마찬가지로 자매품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또 아까 전이랑은 반대로 자매품들이 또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볼케이노 레기온의 좀 더 디테일한 모습이 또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각 캐릭터들의 분리시켰을 때 모습, 그리고 이거는 장난감들의 연출된 모습이 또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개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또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또 영혼의 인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볼케이노 레기온의 본품, 아까 전에 보여드린 토네이도 레기온이랑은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볼케이노 레기온이라는 명칭답게 온몸이 이렇게 화염에 휩싸여 있는 듯한 그런 붉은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뭔가 얼굴도 굉장히 사납고 무섭게 생겼죠. 이렇게 살짝 입을 벌리고 있는데 이빨도 이렇게 날카롭게 표현을 해줘서 그런지 유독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두고 보면 속성이 확 차이가 나죠. 뭔가 개인적으로는 토네이도보다는 요 볼케이노 레기온이 저는 더 멋있게 생긴 것 같아요. 관절 같은 경우에는 토네이도 레기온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세 마리의 레전더가 합체해서 탄생한 레기온즈인데요. 볼케이노 레기온 같은 경우에는 그리드랑 리온, 월피 이렇게 세 명의 레전더가 합체한 거고요. 요번에도 각각 분리시킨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각각 분리를 시켜 봤는데요. 먼저 그리드부터 굉장히 차분한 성격을 가진 불의 레전더인데요. 초반에는 약간 시론의 라이벌처럼 나왔었는데 불의 속성답게 이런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표현이 된 게 굉장히 멋있죠. 뭔가 개인적으로 이 조끼 부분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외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터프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레전더입니다. 그리고 리온, 뭔가 심플해 보이지만 그래도 구석구석 살펴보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을 잘 해준 장난감이에요. 그리고 월피, 늑대같이 생겼죠. 굉장히 냉정한 성격을 가진 흑의 레전더인데요. 닌자 거북이에 나오는 그 스승님같이 생긴 그런 느낌도 또 드네요. 이렇게 분리시킨 모습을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또 반대로 합체시키는 과정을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용의전설 레전더 엘리멘탈 레기온즈 시리즈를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레전 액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시론이랑 그리드 이렇게 두 가지만 출시가 됐었는데 나머지 레전더들이 출시가 안 돼서 많이 실망했었던 분들이 아마 요 엘리멘탈 레기온즈 시리즈로 많이들 위안을 좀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합체했을 때 모습이랑 각각 분리시켰을 때 모습이랑 해서 총 네 가지의 모습을 한 장난감을 한 번에 소유할 수 있다는 점이 어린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큰 메리트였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레기온즈 장난감을 먼저 접하고 그 다음에 만화를 보게 됐었는데 혹시라도 이 만화를 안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진짜 꼭 한번 봐보세요. 진짜 강추. 그리고 멋있는 레전 액션 피규어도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같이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추억의 장난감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